예순다섯의 나이, 52살 여성과의 만남, 그리고 4가지 조건을 듣자마자 황급히 자리를 박차고 일어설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 도대체 무슨 말을 들었기에 인생의 풍파를 모두 겪은 듯한 성숙한 남자가 아무 말도 못하고 도망치듯 자리를 떠났던 걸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소개팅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그 민낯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현실의 기록이에요. 저는 올해로 65이 되었습니다. 이름은 김태준이라고 하죠. 은퇴한 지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매달 70만 원 이상의 연금을 받으며 생활하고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쾌적한 아파트에서 혼자 지내는 중입니다. 외동아들은 결혼해서 서울에 살고 있고 아내는 3년 전 세상을 떠났죠. 혼자 사는 삶이라는 게 처음엔 그저 조용하고 편안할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겪어보니 고독과 적막함으로 가득 차 있더군요. 저는 인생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할 동반자를 간절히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김 과장에게 저와 어울릴 만한 분을 소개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죠. 저보다 13살 어린 여성분 한 분이 배우자를 찾고 있고 저와 만나보겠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겁니다. 그날 저는 평소보다 신경 써서 단정한 옷차림을 했어요. 조금이라도 젊어 보이려고 머리도 염색했죠. 설레는 마음을 안고 약속 장소인 아파트 단지 내 작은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긴장해서인지 공원 주변을 몇 번이나 서성이며 30분 이상을 기다렸어요. 그제야 그분이 도착했습니다. 멀리서 보니 꽤 젊어 보이는 외모에 체격도 나쁘지 않았죠. 김 과장이 우리를 소개한 뒤 자리를 떠나자 본격적으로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박수진 52살이라고 소개했어요. 은퇴 후 매달 60만 원 정도의 연금을 받고 있으며 10년 전 이혼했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아들이 한 명 있다고 했죠. 저도 제 상황에 대해 간략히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갑자기 제 집을 방문하고 싶다는 말을 꺼냈어요. 두 사람이 서로 마음에 든다면 빨리 함께 살고 싶다는 거였죠. 제가 반응하기도 전에 그녀는 제 손을 덥석 잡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요. 집 구경부터 하고 마트 가서 재료 좀 사와요. 제가 요리 솜씨 보여드릴게요. 그녀의 대담한 태도에 저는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손을 서둘러 빼며 조심스럽게 말했죠. 우선 여기 공원에서 더 이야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녀는 자신의 성급함을 깨달은 듯 손을 놓고 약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먼저 말씀해 보세요. 배우자를 찾는 데 있어서 어떤 조건이 있으신가요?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면 제 조건도 말씀드릴게요. 저는 격식을 차리지 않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지적인 분을 원해요. 적어도 사회적 자리에서는 좋은 인상을 주고 성숙함을 보여줄 수 있는 분이면 좋겠어요. 그녀는 고개를 들어 저를 잠시 바라보더니 미소를 띠며 물었죠. 제가 그렇게 못할 것 같으세요? 저는 그녀의 외모는 나쁘지 않다고 인정했지만 나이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소통하고 공감하기 어려울까봐 걱정된다고 솔직히 말했어요. 그녀는 이 말을 듣고 한참 동안 웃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웃음이 끝난 후 저는 그녀에게 되물었죠. 그럼 당신은 배우자에게 어떤 조건을 원하시나요? 박수진 씨는 정말로 강단 있고 솔직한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자신이 저 같은 사람을 좋아한다며 제가 아래 4가지 조건을 수락하면 함께 살거나 심지어 결혼할 수 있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그녀는 짙은 갈색 눈동자로 저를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소개팅에서 이렇게 솔직한 어르신은 처음 봐요. 그리고는 다리를 꼬더니 4가지 요구 조건에 대해 한 가지씩 설명하기 시작했죠. 첫 번째 조건, 만약 서로 마음에 든다면 6개월간 동거를 해보고 싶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동거에 들어가기 전에 저에게 500만 원을 보증금으로 제공하라는 합의서에 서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녀는 이 돈이 제 진정성의 표현이자 자신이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기반이라고 설명했어요. 만약 동거 기간이 끝난 후 서로 맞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동거 기간에 비례하여 일부 금액을 환불하고 평화롭게 헤어지자는 거였죠. 두 번째 조건, 우리 둘 다 황혼의 나이에 접어든 만큼 남쪽의 아름다운 곳으로 한 달간 여행을 떠나 결혼 사진을 찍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행 경비는 전액 제가 부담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녀는 자신이 훌륭한 동반자가 되어 저를 세심히 챙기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제가 경비가 너무 부담스럽다고 느낀다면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가도 괜찮지만 결혼 사진만큼은 반드시 찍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평생 소원이라는 거였죠. 저는 살아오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았다고 자부했지만 눈앞에 앉은 52살 여성이 마치 어린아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떠나고 싶었지만 김 과장에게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막막해서 그냥 앉아서 계속 이야기를 들어야 했죠. 그녀는 제 초조한 표정을 알아챘는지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듣고 싶은지 물었어요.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여 계속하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세 번째 조건, 6개월 동거 후 그녀는 우리가 결혼 등록을 하길 원했어요. 그런데 결혼 후에는 자신이 가정의 주인이 되고 싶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제 연금 카드를 그녀에게 맡기고 매달 정해진 용돈을 받아야 한다는 거였어요. 만약 정해진 용돈 이상을 쓴다면 벌칙을 받아야 한다고까지 했죠. 이 말을 듣는 순간 마치 아이들이 가족놀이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인생의 많은 굴곡을 겪은 사람으로서 이런 요구 조건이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었어요. 네 번째 조건, 그녀는 10년 이상 혼자 살면서 혼자 자는 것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동거를 하든 결혼을 하든 별도의 방과 침대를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조건을 다 말한 후 그녀는 제게 함께 살게 되면 모든 집안일과 명절 준비를 책임지겠다고 강조했어요. 식탁에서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맛있는 음식을 차려줄 거라고 장담했죠. 이어 자신을 시들지 않는 꽃이라고 표현하며 남자의 입맛을 사로잡아 마음까지 얻겠다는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이런 생각을 가진 여성이 아직 있다니 저는 정말 놀라웠어요. 10년 이상 독신으로 지낸 이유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저는 그녀의 요구 조건에 대해 어떤 의견도 내지 않고 정중하게 말했죠. 죄송하지만 말씀하신 조건들은 제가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히 일이 있다며 자리를 떠났어요. 저는 그녀가 저를 붙잡아 추가 질문을 할까봐 빠르게 걸어 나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혼자 살다가 동반자를 찾으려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과 선량함이에요. 이 두 가지가 없다면 그 여성이 아무리 젊고 아름답다 해도 결국 쓸모없는 장식품에 불과하거나 골칫거리가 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상적인 동반자를 찾을 수 없다면 차라리 외로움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겠다고 결심했어요. 억지로 인연을 맺어 남은 인생이 복잡하고 고달파지는 것보다는 나을 테니까요. 그런데 왜 점점 더 많은 노년층이 재혼을 선택하고 있을까요? 그 배경에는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한 이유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데이트 프로그램이 점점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는 방송 프로그램 늦었지만 괜찮아의 큰 성공에서 시작되었어요. 노년층의 직설적이고 진솔한 데이트 방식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죠. 특히 할머니들의 강렬한 발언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내 스타일 아니야. 솔직히 말할게. 시간 낭비하지 말고 젊은 남자들과 다를 게 없네. 믿음이 안 가면 다음 사람을 빨리 찾아야죠. 할머니들의 이런 직설적이고 날카로운 발언과 할아버지들의 신중한 계산은 재미있는 데이트 장면들을 만들어냈고, 이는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많은 시청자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죠. 핸드폰만 켜면 노년층 데이트 프로그램을 보게 되는데 이거 정상인가요? 노년 데이트 프로그램 너무 좋아요. 말도 짧고 핵심만 딱딱 찌르니까요. 사실 젊은 세대와 비교했을 때 노년층은 데이트에서 더 솔직하고 명확해요. 그들은 한 번 이상 실패한 결혼 또는 아쉬움이 남는 인생을 겪었기에 황혼의 동반자를 찾을 때 자신의 필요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경험에서 얻은 지혜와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며 노년층의 데이트는 늙을수록 지혜로워진다는 말처럼 인상적이에요. 하지만 이러한 프로그램의 유머러스하고 활기찬 표면 아래에는 노년층 삶의 어두운 현실도 담겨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2년 11월 기준으로 한국에서 65세 이상 인구 940만 명 중 21.8%에 해당하는 약 170만 명이 혼자 살고 있다고 해요. 이 추세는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이혼, 배우자 상실, 가족과의 단절 등은 고독의 악순환에 빠진 노년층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늦었지만 괜찮아의 편집장 강혜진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은 자녀들이 곁에 없어서 외로움을 느끼는 노인이 많습니다. 프로그램 참여자들은 인생의 굴곡을 겪은 분들이에요. 중년의 이혼, 결혼 생활에서의 실패, 지병, 심지어는 죽음을 준비하는 분들도 있죠. 인생의 반을 지나며 많은 굴곡을 겪은 노년층은 물질적으로 안정된 삶을 유지할 수 있지만 현대 기술의 발달 속에서 점점 더 많은 이들이 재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기적으로 보이는 요구 조건 뒤에 말 못할 상처가 숨어 있어요. 62세 희망자 이수연 씨는 노년층 데이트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이 배우자에게 바라는 조건으로 성격이 좋을 것, 담배를 피우지 않을 것이라는 두 가지만 제시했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 프로그램은 그녀를 63세의 정민호 씨와 연결했죠. 정 씨는 부산의 기계 공장에서 근무하다 은퇴했고 매달 약 60만 원의 연금을 받아요. 그의 아내는 4년 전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는 현재 결혼한 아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는 혼자가 된 뒤로 외로움을 느꼈고 남은 삶을 함께 나눌 동반자를 찾고 싶어 했어요. 두 사람은 처음에는 잘 맞는 듯 했지만 몇 마디 대화 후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수연 씨는 새로운 요구를 내놓았어요. 100만 원 상당의 오디오 시스템, 50만 원짜리 금반지, 그리고 매달 연금의 절반을 내놓으라는 조건이었죠. 이를 들은 정민호 씨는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관계를 시작한 것도 아닌데 이런 요구는 마치 결혼 지참금처럼 느껴지네요. 네티즌들 또한 다양한 반응을 보였어요. 할머니, 이건 데이트지 결혼식이 아니잖아요. 처음 만남에서 사자 같은 요구를 하시면 누가 견디겠어요. 하지만 이수연 씨의 결혼 과거를 알게 된 네티즌들은 이해와 연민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두 번의 결혼 실패와 그로 인한 누적된 상처를 겪은 인물이에요. 첫 번째 남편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취할 때마다 가정폭력을 일삼았어요. 이 씨는 그의 행동을 견디기 힘들어했지만 딸의 미래를 위해 참고 살았죠. 당시 제 딸은 겨우 5살이었고 엄마의 사랑이 절실히 필요했어요. 그래서 떠날 수 없었습니다. 딸이 자라자 그녀는 결국 이혼을 결심했어요. 하지만 두 번째 결혼도 그녀에게는 큰 시련이었습니다. 두 번째 남편은 그녀보다 5살 어린 사람으로 처음에는 다정하고 상냥했지만 결혼 후 무책임하고 게으른 모습을 드러냈어요. 그는 일하지도 않고 돈도 벌지 않았으며 오히려 아내에게 담배와 술을 요구하며 그녀의 돈을 낭비했죠. 더 나아가 그는 외도를 일삼고 결국 편지를 남기고 가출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며 이수연 씨는 심각한 정신적 상처를 입었고 이를 극복하는 데만 3년이 걸렸어요. 그녀의 노년의 탐욕은 사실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된 자기 방어였던 겁니다. 이 씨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노년층 데이트 시장에는 비슷한 경험을 가진 많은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랑을 믿고 가정을 위해 헌신했지만 반복되는 배우자의 배신과 상처로 인해 안정감을 잃었어요. 젊은 시절 순수했던 그들이 이제는 현실주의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겉으로는 이기적인 요구처럼 보이는 그들의 조건 뒤에는 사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 숨어 있어요. 반생을 살아오며 수많은 굴곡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순진함의 대가를 치른 적이 있을 겁니다. 노년층에게 요구 조건을 제시하는 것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요구를 묵살하고 억눌러 사는 것이 피해야 할 일이죠. 황혼의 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원한다면 현실적인 문제를 초반부터 솔직하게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이렇게 말했어요. 인생을 되돌아보며 지나온 세월이 의미 있고 행복했었다는 느낌을 가질 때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평온할 수 있다. 노년층이 사랑을 갈망하는 이유는 단순한 감정적 욕구가 아닙니다. 그들은 인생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자 해요. 나이가 들수록 동반자를 찾고자 하는 욕구는 젊은 사람들보다 더 커질 수도 있죠. 늦었지만 괜찮아 프로그램에서 한 할아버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그는 뇌졸중으로 쓰러진 아내를 오랜 기간 간호했는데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23일 만에 데이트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어요. 혼자 있는 것을 견딜 수 없었던 겁니다. 그는 그곳에서 배우자를 잃은 지 23년 된 할머니를 만났죠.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23일간의 외로움이나 23년간의 외로움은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아내를 간호하던 힘든 세월은 견뎌냈지만 내면의 공허함은 이겨낼 수 없었던 겁니다. 결국 두 사람은 방송에서 서로 손을 잡았어요. 다음 날 아침 그들은 다시 만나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함께하며 카메라 앞에서 달콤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죠. 우리가 평생 찾아 헤매는 행복이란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성인의 삶은 항상 불확실성과 고난으로 가득해요. 현재의 배우자가 끝까지 함께할 수 있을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손잡고 생애 끝까지 가는 것은 아름다운 소망이지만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삶의 비바람을 함께 견뎌줄 동반자를 찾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에요. 한 신문 기사에서 데이트 프로그램에 참여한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했어요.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더 커지고 결국 사회에서 고립됩니다. 시인 존 던은 말했죠. 어느 누구도 섬처럼 홀로 존재할 수 없다. 데이트 프로그램이나 배우자를 찾는 시장에 나오는 노년층은 대개 위로할 수 없는 외로움을 안고 있어요. 부모님이나 주변의 노년층이 황혼의 배우자를 찾고자 한다면 그들의 진정한 욕구를 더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부모님의 삶은 결국 부모님 자신의 것이에요. 어떤 경우에서든 감정적 욕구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해하고 지지하는 태도는 그들이 남은 인생에서 행복을 찾는 데 큰 힘이 될 거예요. 그것이야말로 부모님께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방법이 아닐까요? 인생의 황혼에도 사랑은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인연이란 외로움을 채워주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침묵을 견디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아닐까요? 65세 김태준 씨가 겪은 짧은 만남은 단순한 소개팅 실패가 아니라 인생이 우리에게 건네는 마지막 질문이었습니다. 당신은 진정 무엇을 원하고 무엇으로 사랑을 증명할 수 있나요? 우리 모두 언젠가 외로움과 마주하게 되지만 그때 누군가의 조건보다 마음을 먼저 보듬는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인생 후반을 따뜻하게 만드는 별빛 같은 지혜이니까요. 오늘의 별빛 한마디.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지만 마음의 진심은 세월이 만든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의 별빛을 함께 밝혀주세요. 별빛 한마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